It's the ten crack commandments. One. Uh, uh. Man can't tell me nothing about this coke. Can't tell me nothing about this crack, this weed, my hustling niggas.
안녕하세요. 춤 알려주는 채널 민쌤입니다. 오늘은 엑소 러브샷 네 번째 시간으로서요. 분량이 조금 많아요. 많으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무릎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손을 잡고 튀고 and 잡고 and stop. 왼발부터 뒤 모았다가 앞으로 짚자마자 고개를 네 번 끄덕이면서 앞으로 내려갈 거예요. 여기서 손을 돌리는 느낌으로 어깨랑 같이 치면서 하나, 둘, 셋, 마지막 돌려서 넷. 여기서 뛰면서 펀치! 돌려서 오른쪽 보고 왼팔 들고 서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알을 버려요. 알 버리고 두 번째 아에 오른발 앞으로 틀어서 올렸다가 내리고 두 번 뿍뿍 소리 나거든요. 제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서주시고 It's the love shot 할 때 shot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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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셋 is the love shot. two의 손을 앞으로 가지런히 놓은 상태에서 콩 앉을 겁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사마귀 하지 마시고요. 팔꿈치를 쭉 펴주세요. 여기서 스텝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당겨 왔다가 짚기, 당겨 왔다가 짚고, 여기서는 제자리 짚고, 다시 당겨 왔다가 반대로 짚고, 다시 짚고, 마지막 툭 짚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몸을 당기면서 쭉 앞으로 갔다가요. 다리를 놓으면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뒤로 놓고 쓴 상태잖아요. 이게 가슴이 들어가고 다리를 살짝 모으면서 쭉 뒤로 갈 거예요. 하고 나서 옆으로 갑니다. 하! 위로 올렸다가 돌려서 골반 잡고 앞뒤 앞뒤 stop 쳐주시면 되는데 어깨랑 같이 쳐주시면 돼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끝나면 저번 시간에 했던 이 동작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의 발을 앞으로 두 번만 짚어주시면 돼요. 다음에 다리를 양쪽으로 벌리면서 one! 총 쏘고 two! 손을 나, 나, 나 할 때 중간 갔다가 입 있는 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하고 나서 왼발 짚으면서 손은 이렇게 이렇게 두 번을 칠 거예요. 치면서 왼발부터 나, 나, 나 잡으시면 되고 차렷 점프! 왼발 빠지면서 팔꿈치 술잔을 잡았어요. 돌려서 입가에 댄 상태에서 샷에 손가락을 한번 탁 칩니다. 한번 이렇게 접었다가 마지막에 둥 소리 날 때 둥 마시시면 됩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반복이 있는 관계로 분량이 좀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으니까 한 시간보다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춤 가르쳐주는 채널 민쌤이었습니다.
People come and people go. 세상에 멈춰준.